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오늘 장도 좀 괜찮았죠? 네, 오늘 코스피는 전일보다 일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이십구 점 육팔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이랑 외국인이 매수를 했고요. 기관계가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어, 이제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이렇게 반등을 주고 있는데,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한 구백칠십 점 육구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보시면 오늘은 개인이 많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또 장을 잘 대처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어, 그래서 오늘 저는 장중에 단타도 치고요. 어, 스윙 종목 한 종목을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스윙 종목을 매수도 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어제 산 까스텔바작, 까스텔바작을 오늘 매도를 했어요. 솔직히 더 버텼어야 되는데, 아, 줄 때 챙겨야지 이러면서 또 <laughs> 챙겨버리는 바람에. 그래서 어제 요때 매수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네, 최고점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흐름이 너무 좋더라고요. 확실히 뭔가 매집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매집봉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다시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원래 다시 살까 하다가 그래도 음, 이 퍼센테이지가 그러면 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네, 금액이나 일단은 오늘 내비뒀습니다. 그래서 또 보고 다시 들어가려고요. 네. 어, 이재명 관련주 중에 아직 그렇게 슈팅을 빡 쏘지 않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전 생각이 좀 되어져가지고, 네, 잘 유심히 지켜보고 있어요. 까스텔바작 기다려라, 내가 간다. <laughs> 그래서 스윙은 한 종목 매도했고요. 어, 그리고 어, 올릭스는 저의 아주 그냥 제가 그냥 아주 관심 있게 항상 보는 종목이어가지고, 어, 요것도 잠깐 단타를 쳤는데, 어, 약간 타점은 잘못된 것 같아요. 네, 요때 들어갈 게 아니고 요 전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제가 이걸 좀 뒤늦게 봐가지고, 네, 오늘도 이렇게 쭉 올라가는 추세가 깨지지 않고 잘 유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솔직히 이거 안, 파, 안 팔려고 했는데 제가 위에 살짝 걸어놓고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팔렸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 그렇군. <laughs> 팔렸군. 아쉽군. <laughs> 그랬죠 뭐. 네, 근데 아주 잠깐이어서 그렇게 안 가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한번 꼬리 달고 내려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또 자, 또 잡으면 되니까요. 네. 왜냐면 보시면 여기까지 떨어지니까, 예, 이렇게 한번 슈팅 주고 나서는 따라 들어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스윙으로 들고 가야지 했는데 팔렸다는. 그리고 로지, 로지시스 같은 경우도 좀 유심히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것도 원래 정찰병으로 한 주를 담았는데 제가 위에 걸어놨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종목 이제 종배해야지 이러면서 다른 종목 보고 있는데 그 사이에 팔렸더라고요. 그래서 어 <laughs> 뭐야 <laughs> 왜 팔렸어? 네, 이거 정리하다 알았어요. 팔린 걸. 예, 팔린 거 몰랐거든요, 솔직히. 소리로 그 팔리는 거 띠링 이거 소리를 안 해놔가지고. 예, 근데 이게 파란 보시면 파란 전선 이렇게 다 있고 뚫어놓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거래량을. 그래서 어, 조만간에 가겠는데 싶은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이게 엘리언트 일 파, 이 파, 삼 파가 시작될 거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크게 일 파, 이 파, 이렇게 삼 파가 나오지 않을까. 근데 요, 그렇게 좀 지켜보고 있던 거라 가지고 어, 약간 다양한 패턴을 조금 보기로 해가지고 요새 또 이평 때리기 종목은 아, 조금 오래 기다리고 막 약간 기다림에 미학 있고 안전한 느낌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약간 한번 슈팅 자-, 줬다가 이렇게 눌렸다 가는 종목들은 어, 가게 되면 흐름을 타면 쭉쭉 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런 거는 수익을 좀 많이 주니까 그래서 약간 그 두 가지 방법을 좀 다 생각을 해보고 있는 때여가지고 또 이렇게 로지시스도 좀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어, 이렇게 파란 전선 뚫어놓고 가만히 있다 보니까 요것도 슈팅을 좀 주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앞에 매집봉도 너무 많고요. 예, 전 차트 되게 좋게 보거든요. 여기 보시면 거래량 막 터지면서 이렇게 쭉, 전 이게 약간 다 매집이라고 보여져요. 예, 그래가지고 어, 이거 차트 되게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요 앞에도 이게 지금 최대인데 요 앞에도 다 여기만큼은 다 뚫어 놓은 거잖아요. 요 앞에 전고점은 다 뚫어 놓고 지금 한번 빠진 거라서 요까지는 언제든지 세력들이 올릴 수 있다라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어, 그러면 괜찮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저는 다시 내일 요거를 공략할 것 같습니다. 네, 로지시스 지켜볼게요. 그리고 유진 로봇은 아까 가, 유진 로봇 관련주들이 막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야? 그래서 그냥 예, 따라 들어갔어요. 제가 좀 늦게 봐가지고 얘도 예, 다른 거 보고 있었는데 예, 뭐 로보스타 이런 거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건 너무 슈팅을 막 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봤는데 얘도 슈팅을 쐈더라고요. 그래도 에이, 그래 따라 들어가 보자 이래가지고 들어갔죠. 예, 아니, 앞에 매집봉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도 한 요 정도는 가지, 가주지 않겠어? 뭐 약간 이러면서 네, 따라 들어갔는데 역시 고점에 따라 들어갔네요. 그래서 단타는 솔직히 타점으로는 좀 실패했고요. <laughs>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네, 타점으로 봤을 땐 실패했고요. 예, 밑에서 이렇게 딱 잡고 기다렸어야 되는데 어, 그런 거는 섹터 공부를 조금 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섹터 순환이 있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대영포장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그 설날이 다가오니까 아무래도 저 뭐야 택배 관련주나 제지 관련주가 또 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유-, 눈여겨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담은 건데, 어, 네, 아주 좋습니다. 네, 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흐름도 아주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포장지 계열도 뭐 한국 패키지나 다른 것들도 봤는데 요게 파란 전선 요렇게 있고, 예, 딱 걸쳐 있어가지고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두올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약간 공격형 매집으로 저는 봤거든요. 솔직히 단테님께서 분석해 주신 종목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게 일단 저는 이걸 공격형 매집으로 봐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확 올라갔다 빼고 확 올라갔다 빼고 확 올라갔다 빼고 요런 식으로 가는 게 약간 공격형 매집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매집을 거래량 터트리면서 하고 이제 눌렀다가 이제 그 다음 매집이 이제 나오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전 들어서 일단 들어간 건데, 앞에 매집봉도 막 이렇게 많고요. 그래서, 어, 얘가 조금 뭔가 이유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일단 잘 지켜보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조금 슈팅처럼 나왔더라고요. 네, 저는 조금 늦게 따라 들어가긴 했는데, 어, 그래도 좀 지켜보고 있던 거라서. 네. 근데 종목이 확실히 너무 많아지면 대응이 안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렇게 많아지진 않았고요. 네, 적당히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 어, 이낙연주 관련주를 막 찾아보다가 아, 뭘 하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게 이제 눌림목 왔다가 이제 다시 또 추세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자꾸 꼬리를 달면서 여기를 지켜주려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전 되게 좋게 봤어요. 네, 여기를 깨려고 하지 않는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든 거죠. 그리고 여기 매집봉 앞에 또 하나 있고요. 이래가지고 어, 이것도 추세도 괜찮고, 어, 가겠구나 싶은 거죠. 어, 요렇게만 그거 봐도 일단 이 추세만 안 깨지면 얘는 우상향 추세니까, 어, 괜찮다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데리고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보시면 또, 아, 이제 그리고 롤링이 돼가지고 여기 보시면, 어, 이백이십사 일선이나 사백사십팔 일선이 이렇게 딱 정배열로 지금 있어요. 그래서 얘는 슈팅 쏘면 정배열처럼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쭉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전 듭니다. 네. 그래서 일단 좀 가져가 보려고요. 그래서, 어, 특수건설도 그리고 그래서 또 마지막에 좀 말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종가 관리 하나 보다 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리고 디피씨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 이것도 단테님이 이건 장중에 차트 좋다고 하셨었던 종목이긴 해요. 예. 그래서 요거, 요, 요, 요렇게 봉 딱 섰잖아요. 그러고 나서 안 밀리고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예, 요런 것들은 분할 매수하면 아주 좋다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어, 좋군 이래가지고 디피씨 같은 경우는 저 어제 샀잖아요. 그래서 열 주 더 샀어요. 네, 단가 조금 낮추려고.
열 주를 더 샀습니다. 그리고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도 앞에 매집봉들 많고 거래량 터트렸다가 지금 죽이고, 예, 죽이고 있는 상태여서, 그리고 이평 때리기 가능한 종목이어가지고, 그리고 이평 때리기 할 때, 어, 사백사십팔에서는 그냥 한번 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담아봤어요. 그래서, 어, 아주 좋습니다. 안전한 종목들과 약간 관심 있던 종목들 위주로 담았는데, 보시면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거는 제가 찾은 종목이어가지고 좀 되게 뿌듯했어요. 제가 담고 나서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장 끝에서 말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보시면 여기서 전 샀는데, 예, 끝에 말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일 갈 건가 보다 생각을 했죠. 내일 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N자형 파동 딱 나왔으면 좋겠어요. 영차 영차로 이렇게 영 하고 차 하고 다시 이렇게 N자형 파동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네, 신라교역도 확실히 좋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영하고 차하고 다시 이제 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리고 확실히, 어, 저는 좀 조정장에 왔어서 걱정을 했었는데, 코스피나 뭐 코스닥 보시면 다 이제 다시 이렇게 막 딴딴딴 이렇게 반등하잖아요. 코스피도 딴딴딴, 코스닥도 딴딴딴 하잖아요. 이렇게 딴딴딴. 그래서 약간 이렇게 딴딴딴 하니까 어, 약간 괜찮겠다 싶은 거예요. 물론 오늘 공매도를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 아직 발표가 안 난 것 같아요. 네, 공매도가 발표가 빨리 돼야 되는데. 공매도, 공매도. 근데 아직, 어, 검색을 해봤더니 이렇게까지밖에 안 떠가지고 공매도 금지 영장 오늘 판가름 금융위 장 마감 후 발표. 네, 이렇게 떠 있어요. 근데 솔직히 공매도는 하면 안 되지 않나? 아직 아무것도 보완된 게 없고, 네, 이런 것들은 공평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사가 뜰지. 만약에 내일, 오늘 만약에 발표가 됐는데 공매도 금지 영장 안 한다 그러면 아마 내일 완전 폭락이 오던지 조정장이 큰 조정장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리고 좀 상위권에 있는 종목도 좀 위험하지 않을까. 솔직히 공모, 공매도를 아직 겪어보진 않았는데 이번에 게임스탑 사태를 보면서 아, 되게 뭔가 좀 무서웠거든요, 저는. 음, 좀 무서웠어요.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근데 좀 약간 불공평한 것 같기도 해요. 뭔가 맨날 우린 너무 뜯기는 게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 그래서 일단 특수건설, 신라교역 한번 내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디피씨도 그렇고요. 근데 일단 담은 종목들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어, 반도체나 뭔가 뭐 수소차 이런 쪽으로도 한번 종목을 조금 포트폴리오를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섹터를 조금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개 분야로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괜찮은 자리들 하나씩 이렇게 뽑아서 담아놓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단테님이 장중에 얘기하셨던 것 중에 뭐 스토리텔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스토리텔링? 그러니까 그 스토리를 그리는 거래요. 이 차트는 뭐 여기, 여기를 지켜주지 않으면 여기가 손절가고, 뭐 여기가 손절가고, 여기가 손절가고, 혹은 여기가 손절가, 그러니까 스스로 들어갈 때 말이에요. 여기가 손절가고 만약에 여기를 지켜주지 않으면 나는 자를 거야. 뭐 이게 뭐 영이 들어왔고 차가 들어왔고 다시 영이 들어왔으니 이렇게 N자형 파동으로 갈 건데 손절가는 여기야. 근데 이렇게 N자형 파동 내가 생각한 대로 안 가면 이건 잘라야 해. 이런 거를 해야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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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맞다 맞다. 옳소 옳소. 네, 그래서 조금 네 그렇게 스토리텔링을 좀 했어요. 모든 종목을. 그래서 조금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딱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상폐 시즌이라 그런지 문제가 많더라고요. 오늘 깜짝 놀랐잖아요. 동방선기? 갑자기 하한가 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차트가 솔직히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네, 여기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 뭐야, 파란 전선 딱 있고. 그래서 오, 이거 다음에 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종목인데 오늘 갑자기 뜬금없이 하한가가 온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인가. 그래서 아, 상폐 시즌이어서 그런가 보다 해서 봤더니만 어, 단테님께서는 상폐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하셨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요렇게 원래 사거, 사 년 연속해서, 예, 뭐 여기, 여기 오늘 이번까지 이렇게 사 년 연속해서 계속 적자면, 예, 상폐 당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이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하셨는데 일단 내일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다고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낙폭과대 쪽으로 봐야 될지 어떨지. 근데 저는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상폐당하면 <laughs> 대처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잘하시는 분들은 워낙 잘하시니까 상관없지만 저는 네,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수익 얻으시길 바래요. 네, 너무 위험한 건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 한올바이오? 어, 한올바이오 파마 이것도 낙폭과대가 떴어요. 그래서 보시면 완전 깜짝 놀라잖아요. 완전 떨어졌어요. 근데 이거는 장 초반에 단테님께서 얘기해 주셨어요. 이거 뉴스 떴는데 뭐 보니까 이거는 보시면 뉴스를 보시면 이거는 약간 이상한 뉴스더라고요. 한국바이오파마. 아, 요거 아니네. 어, 뉴스. 뉴스, 뉴스. 요런 뉴스 말고. 아, 그냥 저기서 검색해야 되나 봐요. 한, 한, 한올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를 검색을 해서 딱 보면 어떻게 되는 건가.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시 중단했다 이거더라고요, 팩트가. 그러니까 요거는 약간 개미털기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약간 핫다 이렇게 하셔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강심장이군 <laughs> 생각했어. 강심장. 어, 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핫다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기사 날 때 그걸 좀 잘 봐야 되나 봐요. 네. 이렇게 갑자기 낙폭과대 나오는 종목들은 좀 잘 지켜봐야 되나 봐요. 그래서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눈여겨보려고요. 근데 보면 재무제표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건 상패는 아닌데 왜 갑자기 저렇게 낙폭과대가 떴지? 이랬는데 이제 기사 막 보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대단하시다 이렇게 생각했죠. 앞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어떻게 또 갈지. 내일 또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볼게요. 너무 궁금해요. 그리고 요새 좀 눈여겨보는 에스와이. 에스와이는 약간 전 진짜 애증의 에스와이여가지고 계속 지켜보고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음, 저는 좀 좋게 봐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백이십사 일선이나 사백사십팔 일선이 이제 약간 이렇게 교차하는 시기예요. 이제 정배열로 돌아서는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그 과정을 거치, 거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역배열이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교체가 일어나는 거죠. 그럼 어 이거 정배열 가면 슈팅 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어 약간 양봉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 지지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 가, 같이 겹치는데 여긴 지지를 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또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갈지. 요런 것들은 좀 잘 지켜봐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까뮤, 까뮤도 안철수 관련주인데 보시면 안 밀렸어요, 여기서. 네, 그리고 또 조금씩 슈팅 또 나오면서 매집봉 띄우고 있고 거래량도 터지고 있어서 어, 요거는 진짜 신, 신기하다 생각이 드는 거, 보통 영 차 하잖아요. 보통 여기서 네, 만약 이렇게 영 하면 차하고 영 하고 네, 이렇게 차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그러니까 뭐 여기 이렇게 차가 한 다음에 이게 너무 짧게 영이 짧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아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으로 보고 아마 한 요 정도를 영 차로 봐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솔직히 이거는 제가 경험을 아직 안 해봐가지고 얘가 이렇게 조금 더 요 라인에서 움직일지 아니면 그냥 바로 치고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까뮤 이엔씨는 좀 지켜볼 예정이에요. 어떻게 갈지. 음. 그래서 좀 안철수 관련주가 다시 지금 또 없어가지고 저는 까뮤를 좀 좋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까뮤가 괜찮다고 생각이 드니까 예, 내일 장 흐름 봐가지고 좀 담아볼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너무 좀 길게 길게 한 일주일 정도 생각을 하고 이제 좀 종목을 가져가고 있는데 오늘 어, 공매도 관련해서 꼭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한테 이익되는 대로 말이죠. 네, 그래서 지금 까뮤랑 뭐 이렇게 에스와이랑 이런 것들은 조금 계속 체크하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또 약간 관심 있는 종목 있으시면 네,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저도 같이 보고요. 네, 괜찮은 종목이면 저도 담을게요. <laughs> 어, 나 이거 관심 있어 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 와이지-원 오랜만에 또 보는 와이지원이네요. 와이지원은 보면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거는 추세선이 좀 깨진 것 같네요. 그죠? 네, 여기는 조금 깨졌어요. 어, 이거 이평 때리기로 원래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여기 상승 추세에서 아래 하단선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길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그리고 이 백이십이, 백십이 일선이 이제 좀 따라 올라오고 있고 다행히 지지는 네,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해주는 것 같네요. 그죠? 여기 보시면 지진 해주고 있죠. 요거는 네, 좀 잘 확인하시고 만약에 가지고 계셨다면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케이티, 티, 디케이티, 디케이티는 어, 이거는 뭐 그때 제가 예전에 한번 종목 막 얘기했었잖아요. 그거 한 이후에는 요 추세만 깨지 않으면 상승 추세거든요. 네. 그리고 보시면 요렇게 삼각수렴도 이미 네, 깼고요. 만약에 요거를 요렇게 그어봐도 이 삼각수렴도 깨서 이제 추세가 다시 나고 있는 종목이니까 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앞에 매물대나 요런 거 좀 확인하셔가지고 어, 이거 근데 매물대가 없네요. 오, 여기가 신고가 차트 한번 찍고 역, 그러니까 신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나 역사적 신고가 찍고 빠졌던 종목이어가지고 예, 여기서 지금 다시 추세가 나고 있는 거라 이게 일 파 이렇게 이 파를 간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대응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절 잘 잡으시고요. 그래서 이제 또 약간 예, 관심 있는 종목들도 이렇게 한 번씩 지켜봅니다. 어우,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짧게 봤을 때 또 요렇게 손절가, 아니, 추세선 그거 보면 요, 요 추세만 깨지 않으면 일단 가는 종목이니까, 그죠? 예, 요 추세 안 깨지면 잘 대응하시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열심히, 네. 그래도 차트 보는 눈은 옛날보다 조금 더 커진 것 같긴 해요. 좀 좋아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음, 이제는 그래도 조금 검색기의 도움이 너무 크고요, 일단. 네, 그리고 그 중에서 잘 고르면, 어, 이거는 그래도 가지 않을까 했던 종목들을 잡으면 다행히 조금 수익이 나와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장이 좋아야 될 텐데. 제가 아직 장을 이길 수는 없거든요. 네, 정말 고수분들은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낸다 하시더라고요. 대단하십니다. 네, 저는 아직 갈 길이 멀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항상 응원해 주시고요. 네, 제가 성장하면 여러분들도 다 성장 분명히 합니다. 네, 지켜보시면 되잖아요. 어, 요 녀석은 요렇게 생각하는군. 막 이러면서 <laughs> 많이 컸네, 많이 컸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무튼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이상 절대친결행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이따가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